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공동체 형제님들이 다 같이 모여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이 부족하지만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형제님들 항상 코로나로 지켜주시고 또한 언제나 주님의 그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루현우 형제님께서 주님의 힘을 입어 주님의 주시는 말씀으로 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항상 주님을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난 시간은 좀 우리 사역자들도 다 힘들었던 그 며칠이었었던 것 같아요. 다 검사들도 받고, 그래서 다행히도 이렇게 별 탈 없이 우리 사역자들한테는 그런 일이 안 생겨서 다행입니다. 또 한 가지 또 걱정이라면 저쪽 우리 목사님 쪽에 하루빨리 이렇게 건강이 회복되어서 다시 우리들과 합세하여 우리 사역 일을 함께 했으면 그런 바람이고 또 기도를 하겠습니다.
요번 주는 사역을 하면서 어디 가나 코로나 얘기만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역을 하면서 괜히 멀쩡한 몸도 아픈 것 같고 또 거리에 계시는 분들을 대하는 것도 좀 왠지 많이 이렇게 약간 거리를 두게 되더라고요. 자꾸 나도 모르게. 그리고 또 확진 걸렸다는 분을 만나니까 뭐 간식 전해드리기도 솔직히 뭐 하더라고요. 와가지고 간식을 달라고 그러는데 확진자인지 알고 있으니까 그게 좀 그렇고, 여기 지금 우리가 사역하는 사역지가 여기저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다 발생돼가지고 어딜 가나 진짜 조심하게 되고, 특히 거리에 계시는 분들은 어느 분이 걸려 있는지도 모르고, 또 나라에서 지금 자가격리실이 없다 그래가지고 거리에 계시는 분들은 그냥 무방비 상태로 방치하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사역을 하면서 더 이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꾸 코로나는 늘어나는데 병실은 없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이 거리에 계시는 분들은 아예 뒷줄으로 밀려난 것 같아요. 그분들이 솔직히 돌아다니면서 일반 분들한테도 막 전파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전철도 타고 뭐 여기저기 다 다니니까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식사를 하시려면은 일단은 자기가 코로나 확진자라는 걸 밝히게 되면은 그 어디도 못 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본인이 쉬쉬하고 그냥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같은 거리의 분들은 아시는 분들은 우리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기 저 누가 이렇게 코로나 걸렸으니 조심하라고 그러면서 그러는데, 그래도 아무튼간 뭐 말씀하신 분도 같이 거기서 생활을 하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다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사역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뭔가 좀 대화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안경.
아무래도 또 기도하면은 어떤 분들은 손부터 내미는 분들이 계시고 그러는데, 그래도 아무튼간 서로 이렇게 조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약간 거리감을 두고 일단은 기도도 해드리고, 아무튼간 월요일 날부터는 또 뭐 코로나도 더 강화가 된다 그래가지고 밥 먹으러 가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무튼간 잘 이렇게 조심하면서 사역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한 주는 생각보다 평소보다 이제 거리에 계신 분들을 좀 적게 만났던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이제 또 우체국 지하도에서도 이제 우리가 평소에 만나던 그 많은 분들이 다 안 계시고 또 이제 좀 적은 분들이 계셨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리에서 사역을 하면서 거리에 계신 분들을 별로 만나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어제 이제 우체국 지하도를 가니까 <clears throat> 이제 우체국 지하도에 이제 서울역 2번 출구 쪽으로 가는 이제 계단 쪽 방향에 계신 아버님들이 이제 또 모여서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버님들께 다가갔는데 그 아버님들이 근심이 많더라고요. 또 이제 역시나 그쪽 주변을 이제 배회하시는 확진이 된 아버님 때문인데, 그 아버님 때문에 그 주변에 계신 거리분 몇 분이 이미 코로나 확진자가 돼버려서 참 우리도 그렇게 될까봐 걱정이 너무 된다고. 그런데 그 아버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계속 이쪽으로 오니까 그 아버님이 올 때마다 아버님께 뭐라고 말을 해도 자기는 괜찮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난처한 상황에 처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그런 상황이. <clears throat> 아마 병실이 없어서 지금 확진이 된 아버님께서 병원에 못 들어가시는 것일 텐데, 어제 또 이제 수요일 날 올라온 뉴스를 보니까 이제 또 그쪽 이제 관계자들이 아버님한테 그냥 어디든 가 있으세요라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뉴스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버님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구청 직원들 자체에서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엄청 나와요.
그렇게 어영부영 대처를 하니까 결국에는 이제 아무 잘못이 없는 거리분들까지도 그 아버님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이제 구청 직원들 때문에 그렇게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는 게 아닌가. 그래서 좀 구청 직원들이 이런 것들은 좀 자기들이 그만큼 자기들 말 한마디에 좀 큰 영향이 생기고 또한 책임이 있을 텐데 그런 책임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을 안 하고 그리고 무조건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식의 행동이 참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또 <clears throat> 수요일 날 이제 또 그 코로나 확진된 아버님이 저 때문에 혹시나 상처를 받았을까 좀 많이 걱정이 돼요. 이제 또 그 아버님이 이제 다가오시는 거예요. 우체국 지하도에서 만났을 때. 저도 모르게 이제 뒷걸음을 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이 그 순간에 표정이 약간 일그러졌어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표정이 풀리시긴 하셨는데 그 순간에 아마 상처를 받지 않으셨을까. 서운함이나 섭섭함. 근데 아버님이 그 뒤에는 이제 자기도 이제 거리를 계속 띄우려고 하더라고요. 저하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일단은 코로나 확진이 됐다는 것을 알고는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뒷걸음질 쳐보니까 이 사람들도 내가 코로나에 걸린 걸 알고 있구나. 원래 이런 분들이 아닌데 그래서 거기에 서운함을 받고 이렇게 뒷걸음질 치는데 내가 좀 거리를 더 줘야겠다 하면서 그렇게 거리를 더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 아버님이 저희들 때문에 받은 상처가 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아버님의 마음 달려주셔서 그 상처 하루속히 또 치유돼서 다음에 만날 땐 그 아버님께서 코로나 치료도 이제 완전히 받으시고 다시 이제 평소와 같은 웃는 얼굴로 만나 뵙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되는 한 주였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손 목사님 만나기 때문에 사역자분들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다른 곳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살림공동체 사옥 있는 곳은 영등포 쪽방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도 지금 어르신들이 돌파 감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도 있고, 우리 간식을 여러 번 받아본 사람들은 항상 감사하게 여기는데 우리 간식 못 받아본 사람 혹은 한 번도 못 받은 사람들은 우리가 오는 걸 좀 꺼리끼는 것 같아서요. 그리고 거기에 갈 때는 우리 안전을 주의하고 또 그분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거리를 좀 두면서 사역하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어제가 아니라 수요일 날 이제 중림동 좁은 방을 갔을 때 항상 만나 뵙는 어머님 한 분이 있는데 그 어머님이 되게 많이 외로움에 있는 것 같아요. 외로워하시고 다른 사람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고 저희도 매주 수요일마다 가니까 수요일 이제 저희가 오는 걸 알고 수요일이 또 기다려진다고 이야기를 하시고 이제 자주 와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해 주셔가지고 이제 매주 이제 찾아가면서 이제 어머니랑 이제 뭐 길게든 짧게든 대화를 좀 나누면서 같이 이제 했으면 이제 사역을 해야 됐다고 생각을 했고 그 어머님이 조금 늦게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됐는데 이게 이제 수요일날 얘기를 하시는 것도 다 이제 하나님을 이제 믿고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되게 이제 감사한 마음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어머님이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제 어머님 나이도 이제 연세도 80이 넘으셨는데 이제 남은 이제 기간 이제 평생 동안 하나님 잘 믿고 의지하면서 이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